시어머니가 갑자기 며느리의 뺨을 때리는데
어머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감히 내가 때리면 네가 어떻게 할 건데? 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
저는 어머니처럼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냥 경찰에 신고할 거거든요.
할 수 있음 해봐. 경찰서가 네 집 갠 줄 알아?
상관없어요. 지금 경찰 부를게요. 안녕하세요. 경찰서죠. 지금 얼굴을 한 대 맞았어요.
아들이 며느리의 핸드폰을 뺏어가고
봐라, 얘는 내 아들이야. 나도 확실히 말하는데 예전부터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훈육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. 집안일로 경찰에 신고하면 안 창피해. 우리 아들이 너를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데.
아들이 며느리한테
민정아, 너는 경찰에 신고해서 그대로 얘기해. 경찰에 신고해서 몇 시에 어디에서 맞았는지, 어디가 아픈지 확실히 얘기해.
아들이 전화를 바꿔주는데
여보세요? 오늘 저희 집에서 우리 시어머니가 제 머리를 세 개 때렸어요. 지금 어지럽고 이명도 있고 몸이 안 좋아요. 뭐라고요? 잘 들리지도 않아요. 어지럽고 메스꺼워요.
지금 뭐라는 거야? 아픈 척하고 있어?
당신은 지금 상해 검사를 받아야 해. 병원 가서 지금 귀에 심한 통증이 있고 귀도 안 들리고 이명이 있다고 해. 씨티 촬영도 해야 한다고 해. 의사가 고막이 손상됐다고 하면 상해로 고소해. 그럼 엄마는 삼 년은 감옥에서 썩어야 할걸.
엄마가 아들을 부르고
아들 잠깐 얘기 좀 해. 너 왜 그래?
지금 얘기해봤자 소용없어.
엄마가 잘못했어. 다시는 안 그럴게. 약속할게. 이번 한 번만 엄마 좀 봐줘라. 내가 네가 시키는 건 뭐든지 할게.
뭐든지요?
핸드폰에서 응석 피우는 법을 배우기 시작하는데
오늘 우리는 애교 부리는 법을 배웁니다. 첫 번째는 손을 돌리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삐죽삐죽, 세 번째는 말로 하는 것입니다. 소리 내지 마세요. 화내지 마세요.
엄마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 아들과 며느리가 웃는다. 바뀐 엄마의 모습이 너무 귀여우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